아깐 연습 게임 이제부터 무한으로 시작! 누를래. 띠. 뜨드뜨든 뜨드드 퀴즈 시작. 게이밍? Yes. 푸나퐁 정답! 뜨드뜨든 뜨드 띠. 어, 미나! 야, 미나, 네가 왜 거기서 나와? 네가 왜 거기서 나와? 여긴 어디? 몰라. 연우 노래해봐. 빨간 맛! 궁금해 허니! 철철철 꾸어서 딸기 딸기다. 음. 그만! 띠. 제로토 쳐봐. 야. 장난? 이렇게? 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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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. 와우. 다음 판, 다음 화 예고. 그쟁들의 캐릭터의 호 끝.